제가 미장일 땜빵 할 때에 알아두고 하면은 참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. 자, 미장 땜빵 하는데 어떻게 하는가를 잘 보시고 따라서 하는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몰탈 미장, 몰탈용 한 포를 골고루 물과 같이 배합을 하여 섞은 다음 잘 섞어 가지고 고대판에 딱 놓고 그 다음에 딱 한 다음에 한번 뒤집어 가지고 벽에서 발라 보겠습니다. 먼저 이쪽에서 시작할 때는 이걸 떠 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우그로 쫙 올립니다. 그 다음에 또 여기서도 갓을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갓을 시작을 이렇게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위에까지 딱 올라갈 때까지 밀어 올리는 거예요. 또 그 다음에 여기서 해가지고 적당량을 떠가지고 이렇게 위에까지 이어지게, 그 다음에 이것도 위에까지 이렇게 딱 이어지게, 이런 식으로 바른 다음에 또 계속 물이 마르기 전에 또 이와 같이 바르고, 이렇게 여기서 우에서 밑에서 우로 딱 올린 다음에 우에서 마무리해서는 옆으로 해줘야 사모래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. 이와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우에서는 옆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쪽 갓 모서리 할 때는 이와 같이 사모래를 떠가지고 여기서 떠서 여기서 이렇게 몰아붙여 가지고 이렇게 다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와 같이 한 다음에 한번 나라시를 딱 하는 거예요.
이렇게 한 다음에 바닥을 평편하게 골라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기고대로, 일본말로 기고대라고 하는데 우리 한국의 나무고대로 해가지고 고대로 해서 이 면을 매끄럽게 해준 다음에 나라시를 해준 다음에 이거는 이 고대로, 나무 고대로 이렇게 나라시를 쫙 해줍니다. 그래가지고 반반하게 깊은 데는 채워주고 이렇게 깊은 데는 채워서 이렇게 나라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거 뜰 때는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뜨면 됩니다.
수고가 많으십니다.
아니, 계속 해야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가선 틈새를 잘 메꿔주고,
다 됐으니까 간 봐봐.
그 다음에 표면을 매끄럽기 위해서 이와 같이 붓으로 물을 이와 같이 발라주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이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은 아름다운 미장, 아름다운 미자에 반드시 걸 수 있는 미장이 되는 겁니다.
이렇게 가정집에서 조그만 땜빵이나 이렇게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참 잘하셨습니다.
그렇죠. 인터넷 올리면 되거든요. 인터넷에 올리면.